좋은 건 아마 모두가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조선주 함께 살펴보시죠. 물론 MASGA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는 것도 맞습니다만 이제는 하반기 그리고 내년을 봐야 되는 거잖아요. 거기서 무엇이 중요할까 살펴보니까 바로 엘엔지선을 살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서히 시작되는 LNG 발주 시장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위쪽에는 글로벌 LNG 수출 프로젝트 파이프라인의 미국 쪽만 대부분 좀 가져와 봤거든요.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관세가 불확실한데도 불구하고 미국 중심의 LNG 프로젝트 개발은 계속해서 집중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규모를 보시면 일단 다섯 개 정도는 대형 LNG 프로젝트가 최종 투자 결정이 확정이 됐습니다. 미국 내에서의 이 다섯 개 프로젝트의 LNG 생산 규모가 연간 오천사백만 톤입니다. 아, 근데 이것이 대형 엘엔지선 팔십 척 분량이라고 하고요. 전체, 글로벌 전체로 본다면 엘엔지선 아흔다섯 척 정도의 분량이라고 합니다. 어, 이렇게 된다면 투자도 확정이 됐고 발주가 당연히 나오게 될 것이고 엘엔지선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엘엔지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발주를 대부분 가져오고 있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우리나라가 가져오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NG 프로젝트 개발 규모가 확대가 되면 당연히 엘엔지선 발주 규모도 확대가 되고 슬롯이 소진되면서 약세를 보이던 엘엔지선 신조선가도 상승 반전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신조선가가 전반적으로 너무 많이 올라서 요즘에는 대부분 약보합권 정도로 조금씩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중에서 엘엔지선 같은 경우도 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것이 상승 반전을 가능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도별 엘엔지선 수주량 전망, 우리나라가 가장 많이 다 가져가고 있죠. 가장 짙은 파란색이 우리나라인데요. 이십오 년에는 사실 올해 발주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근데 내년에는 이것이 살아나게 되면서 발주량도 늘고 금액도 늘고 그렇게 된다면 확실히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들도 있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주가 늘어나는 이유는 일단 폐선이 증가하고 있어서인데요. 엘엔지선 폐선이 많이 늘어났다라고 합니다. 올해 총 열두 척의 노후 엘엔지선이 폐선이 되거나 폐선 매각이 됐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요. 폐선 규모 보시면 지금 회색 그래프입니다. 막대 그래프가 엄청나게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빨간색 점표인데요. 평균 폐선 연령입니다. 정말 높을 때는 사십삼 년, 뭐 적어도 삼십팔 년, 삼십칠 년 정도였는데 올해 폐선 연령은 이십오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 생각보다 폐선 연령이 많이 낮아졌다라는 것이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왜 이렇게 폐선 연령이 낮아졌는지는 바로 환경 규제에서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환경 규제가 강화되고 있죠. 탄소 집약도 지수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국제해사기구가 이십삼 년부터 시행한 선박 탄소 배출 성능 지표인데요. 에이, 비는 괜찮고 씨는 기준 충족이고 씨, 디는 미달인데요. 삼 년 연속 디를 받았거나 아니면 이를 바로 받으면 개선 계획을 제출하거나 운항에 제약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씨, 디를 받는 것들이 얼마나 되나 살펴보시면 정말 많아졌습니다. 특히나 엘엔지선 쪽에서는 씨, 디 등급 비중이 사십사 퍼센트, 거의 절반가량은 다 이 환경 규제를 못 맞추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선령이 지금 낮더라도 폐선을 시키고 새로운 배를 받아야 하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인 폐선, 교체 수요가 자극되고 있고 엘엔지 쪽으로 좀 집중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육 년의 수주의 핵심은 바로 엘엔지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수주 목표는 올해나 내년이나 뭐 비슷할 거다라고 하는데 선종별로 본다면 이십오 년 수주가 가장 부진했던 게 대형 엘엔지선이었습니다. 이십육 년에는 이 수주 목표의 절반을 바로 엘엔지선이 차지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조선가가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엘엔지선은 수익성 측면에서는 일 위 선종입니다. 어, 고부가가치 선박이라고 우리가 많이 부르죠. 그 와중에 또 우리나라가 잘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이제, 어, 조선사들도 많이 집중을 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십육 년에 엘엔지선 수주가 예상대로 증가한다면 실적 개선 사이클이 이십팔 년까지 추가로 더 길어질 가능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선사 수주 전망을 살펴보시면 올해보다는 어, 올해와 내년 비슷한 상황 속에서 상선 쪽 나쁘지 않은 흐름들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엔지선 함께 살펴봤고요. 우리가 엘엔지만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탱커선도 좀 볼 수 있나 싶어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탱커선 운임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왜 그런가 쭉 살펴봤더니 지금 오펙에서는 계속해서 증산하려고 하잖아요. 그 때문에 올라가고 있고 러시아 제재에 따른 수급 불균형 지속되고 있죠. 이것도 쉽게 끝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또 성수기인 겨울에 들어왔고 또 미국에서의 제재 조치로 선대 배치에 어려움이 일어나게 되면서 탱커선의 운임이 쭉쭉쭉쭉 올라가고 있고, 어, 브이엘씨씨 평균 수익 추이도 쭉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운임이 올라서 수익이 이렇게 좋아지게 된다면 신규 선박의 발주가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돈을 버니까 당연히 배를 받아볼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탱커 쪽에서도 확실히 기대감을 이제는 가져갈 수 있는 시기가 점점점 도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가운데 컨테이너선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이 발주를 다 가져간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 미국에서의 제재 때문에 생각보다 중국에서의 지금 수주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신조 계약 비중이 지난 육 개월 동안 중국에서는 칠십이 퍼센트에서 오십이 퍼센트로 꺾였습니다. 지금 차이나, 중국이 파란색 선인데 쭉 꺾이는 모습 나타났죠. 코리아, 우리나라가 주황색인데 올라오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면 특징일 수 있겠습니다. 미국 항구에서 중국 선박에 대한 유에스티알 항만 수수료에 대한 우려 때문에 중국 배를 다들 안 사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월부터 곧 시행될 예정인데요. 중국 선주 그리고 운영자, 중국에서 건조된 선박 모두에게 영향을 줄 것이다. 중국으로의 물량이 뺏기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부가가치선이라고 하는 엘엔지도 좋았고요. 탱커 쪽에서도 기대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중국에서도 도크 채운다라고 하지만 생각보다 그 흐름을 가져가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조선주도 한 번은 다시 돌아볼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종목별 이야기도 함께 정리해 보시죠.
네, 조선주 관련해서 종목별로 어떤 이야기들 들려오는지는 저와 함께 체크해 보시죠. 먼저 첫 번째 출발은 역시나 대형 선사부터 봐볼 텐데요. 먼저 삼성중공업입니다. 삼성중공업 관련해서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이 조선 업종 내 top pick으로 제시를 했더라고요. 목표 주가를 이만 사천 원에서 삼만 이천 원으로 올려잡았고요. 금요일 종가는 이만 팔백오십 원 수준이었습니다. MASGA 프로젝트가 삼성중공업에 어떤 의미를 갖느냐부터 먼저 정리해 보시죠. 사실 삼성중공업은 기존에 미국 시장과의 연결고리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번 MASGA 프로젝트로 인해서 경쟁사 대비 약점으로 꼽혔던 이 미국 시장과의 연결이라는 지점 보완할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때문에 주가, valuation의 격차를 좁힐 기회로 이번 MASGA 프로젝트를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MASGA 프로젝트의 가치를 발현하기 위해서는 직접 투자안을 발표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한 투자, 자금 조달도 필수라고 하죠. 차입이나 민관 금융기관, 뭐 정부 참여, 증자 가능성 등 여러 분야를 열어놔야 할 텐데요. 만약에 이렇게 투자가 실행이 된다면 단기적으로 주가에 충격을 줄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만 빠르게 해소할 수 있겠다라는 게 한국투자증권의 분석이었고요. 이번 MASGA 프로젝트를 통해서 기존의 약점으로 꼽혔던 점을 보완하게 된 삼성중공업, 앞으로 주가 상방을 향해 더 오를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화오션 한번 봐보시죠. 한화오션은 메리츠증권에서 목표 주가를 십일만 원에서 십삼만 오천 원으로 올려잡았고요. 금요일 종가는 십만 칠천 원 수준이었습니다.
우선 팔월 이십육일에요. 칠조 원 규모의 투자를 발표한 한화오션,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에 있는 이 필리 조선소에 약 오십억 달러를 투자할 거다라고 했는데요. 연간 스무 척 정도의 건조 수준의 캐파로 확대하는 게 목표라고 하고요. 현재는 연간 한 척에서 약 한 일 점 오 척 정도 건조가 된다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하게 캐파를 늘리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죠. 미국은요, 전략상선과 안보상선을 기존의 여든 척에서 이백오십 척까지 늘릴 거라고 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동맹국의 조선소를 활용해서 이렇게 상선을 늘려간다라고 하는데요. 주요 물량을 이 한화의 필리 조선소가 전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가능성도 점쳐볼 수가 있겠고요. 장보고 쓰리 잠수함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수주분 약 삼조 규모 지금 공사에 조립을 했고요. 미군 해군 함정 수주를 위해서 캐파를 확대하는 게 필요하죠. 사월에 floating dock를 이미 확장을 했고요. 육천오백 톤급 크레인 투자를 했기 때문에 이미 이 미군 해군 함정 관련해서도 포석을 쌓아둔 한화오션입니다. 앞으로 미국과의 협력을 더욱더 중요하게 지켜보셔야겠고요. 한화오션 과연 십삼만 오천 원의 주가까지 오를 수 있을지도 체크해 보시죠. 이렇게 대형 선사들 살펴봤으니까요. 다음으로는 중소형 선사들 그리고 엠알오 관련된 기업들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 우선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인데요. 삼성증권에서 신규 리포트 내놨더라고요. 목표 주가는 이십육만 사천 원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종가는 이십삼, 이십만 삼천오백 원 수준이었는데요. 새롭게 배를 만드는 시장은요, 사이클도 짧고 변동성도 상당히 큽니다. 하지만 사후관리, 엠알오나 수리 개조 시장은 사이클도 완만하고 예측 가능성도 상당히 높은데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분야이기도 하죠. 기존 선박의 노후화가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수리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증가할 거고요. 친환경 선박에 대한 이야기들 꾸준히 전해지고 있죠. 환경 규제 속에서 앞으로 개조 수요도 확대될 걸로 보입니다. 업황 자체가 안정적인 성장기에 진입했기 때문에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의 실적 성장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설립한 후에 매년 시장의 평균을 초과하는 성장을 기록한 회사입니다. 에이치디 현대그룹의 건조된 선박을 기반으로 해서 앞으로 수리 시장에서도 점유율이 점점 더 확대해갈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특히나 이중연료 엔진이 도입되는 게 점점 더 가팔라지고 있죠. 정비 수요가 급증하는 시기가 도래하게 된다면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의 성장력은 정말 폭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제품을 직접 판매하지 않고 엔지니어링 서비스를 판매하고 있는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입니다. 때문에 투자에 대한 부담이 적을 수밖에 없고요. 그만큼 주주 환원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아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본업에서의 충실함도 확인해 보시고 주주 환원적으로 또 추가적인 투자 매력도 한번 챙겨보시죠.
마지막으로는요, 에스케이오션플랜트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 신영증권에서 신규 리포트 내놨고요. 목표 주가는 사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종가는 이만 사천이백 원 수준이었네요. 에스케이오션플랜트라고 한다면 안 해본 게 없는 기업입니다. 이 후육간관 죽산화에서부터 출발을 해서요, 조선블록을 제작하는 일까지 사업을 확장해 나갔는데요. 해외 수주 개척을 위해서 다른 회사의 조선소를 인수했고요. 해양 방산 시장에 진출할 후로는 이 해상풍력 하부 구조물 쪽에서는 메이저 사업자로 성장을 했습니다. 해상풍력 수주 물량이요, 올해부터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본업 쪽에서 바닥은 회복돼, 확인이 됐고 앞으로의 회복을 더욱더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분기 수주 잔고가 약 일조 칠백팔십구억 원 수준이었는데요. 삼 분기에는 일조 오천억 원 이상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니까 앞으로 실적 차원에서 기대해 볼 만한 이유가 충분하죠. 에스케이그룹 시절에는 조선 부문의 확대가 소극적인 모습이 나타났고요. 방산 부문 쪽에서의 성과도 없었는데요. 오너십이 변경된 후에는 도크나 부두, 크레인 등의 설비 활용도도 높아졌습니다. 미국에서 해양방산 시장이 확대되는 시기인 지금 설비와 실적을 갖춘 중소조선사 에스케이오션플랜트 주목해보자라는 의견 신영증권에서 내놓은 만큼 이 종목 관련해서도 앞으로 꾸준한 관찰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선 관련해서 오랜만에 시장의 움직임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과연 다시금 주목을 받으면서 주가가 날아오를 수 있을지도 지켜보시고요.